성관계가 없었다라는 거는 사실 저는 좀 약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왜냐면 법적으로 유일하게 성관계를 할 수 있는 사이인데 그거를 태반이 했다. 혼인 파탄이라고 <laughs> 봐야겠죠.
네.
다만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그날 이지은 변호사입니다.
네, 황경동 변호사입니다.
맞는 얘긴데 집안에 CCTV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 성관계를 안 했다는 부분에 대한 입증이 상당히 어렵죠. 그리고 특히 이 성관계를 안 했다는 부분을 어느 경우에 제일 많이 주장을 하냐 그러면, 유책 배우자가 이혼 청구를 할 때 네가 관계를 안 해주니까 내가 이렇게 부정행위를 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주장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주장을 했을 때 법원에서 그 유책 배우자의 반소 청구 혹은 이제 이혼 본소 청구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경우는 사실 흔치 않습니다.
성관계가 없었다라는 거는 사실 저는 좀 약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왜냐면 법적으로 유일하게 성관계를 할 수 있는 사이인데 그거를 태반이 했다. 혼인 파탄이라고 <laughs> 봐야겠죠.
네.
다만 그 부정행위를 저지른 사람들이 아니 너가 성관계를 안 해주니까 내가 나가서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사실은 변명이긴 한데, 그러니까 혼인 파탄이 됐으니까 내가 다른 사람과 부정행위를 했다, 혹은 혼인 파탄이 됐는데 뭐 마땅한 혼인 귀책 사유가 없으니까 이거라도 문제 삼겠다, 뭐 이런 식으로는 접근을 할 수 있겠죠.
어느 한쪽이 원하는데도 아무런 이유 없이 일방적으로 거부하는 부분에 대한 증거는 남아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녹음을 하면서 싸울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 빈도가 조금 높다든지, 혹은 이제 저희가 이제 카카오톡이나 문자 대화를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경우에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부부 갈등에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는 게 증거가 있다면 그 부분은 당연히 이혼 사유로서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 성관계가 원활히 지속되는 비율이 한국에서는 조금 낮은 것 같긴 해요. 판례상으로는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다른 건 다 괜찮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욕도 안 하고 때리지도 않고 협조도 원만하게 다 되는데 오직 성관계만 안 하는데 이혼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걸 생각해보면 일단 말이 안 되죠. 성관계를 안 한다는 거는 그 사람과 뭔가 살도 붙이기 싫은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말도 안 하게 되고, 그다음에 말이 나오면 거칠게 나오게 되고, 안 만지게 되는데 만지게 되면 때리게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관계를 안 할 정도로 둘 간의 관계가 매우 이제 파탄이 나는 그런 케이스는 이제 가능하죠.
실제로 다른 이혼 사유들을 주장을 하면서 하나의 이유로서 성관계가 오랫동안 없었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주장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판결문에서 그런 부분들이 언급이 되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그러니까 다른 부분들이 더 큰 이유가 많으니까요.
일종의 밑간이에요, 밑간. 요리를 치면. 성관계가 없어서 사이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폭언 폭행이 있었고, 성관계가 없어가지고 서로에 대한 뭐 내가 성욕을 풀 데가 없으니까 부정행위를 하게 됐고, 그러면 이제 부정행위, 폭언, 폭행으로 이혼해라 라고 되는 거지, 성관계가 없었다는 전제로 그 성관계 없었으니까 너네 이혼해라 이렇게 하진 않죠.
성관계만으로 이혼을 하려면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안 해주니까 자존감이 너무 낮아져서 이 사람이 정신의학과를 가서 그런 부분을 이제 의무기록 사본을 봤을 때 이 사람이 그것 가지고 계속 상담하고 약을 먹을 정도가 됐어.
부부 상담도 하고.
네, 그러면은 네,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거
그 하나만의 이유를 가지고 오는 경우는 없지만 이혼 상담하면서 거의 60, 70% 정도는 그 성관계가 없었다는 부분을 얘기를 하세요. 밑간을 깐다는 얘기가 그만큼 보편적인 사유라는 거예요.
하지만 용서가 되는 케이스는 있었어요. 뭐였냐면 두 분이 60대가 넘었어. 근데 남자분은 젊었을 때 막 뭐 씨름, 뭐 럭비 이런 거 해갖고 몸이 막 되게 좋고 되게 풍채가 좋은 할아버지인데 자신의 리비도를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막 자기는 막 분출을 해야 되는데 이 할머니는 무릎이 아파. 계단도 잘 못 걸어 내려가는 분이신 거죠. 근데 이제 남편이 자꾸 성관계를 하자고 요구하니까 힘들다, <laughs> 못하겠다, 진짜 그렇게까지 말을 했대요. 청 그러면 나가라. 하지만 일반인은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그분은 일반인을 이제 건드렸다가 또 이제 이혼을 하시게 됐죠. 성관계는 물론 주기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긴 합니다.
증거가 있으면요. 이것만을 딱 사유로 삼아가지고 위자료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청구를 하려면 증거를 만드셔야 돼요. 아, 오랜 기간 동안 내가 이 관계가 없었다는 부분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 기록이 남을 수 있는 정신의학과 상담을 받는다든지 그런 부분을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는 부분을 남겨둔다든지, 결국 증거 싸움이거든요, 소송은. 그래서 그런 노력들이 있으면 인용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유를 찾다 보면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식은 걸 수도 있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육아나 아니면은 같이 살면서 부대끼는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지쳐서 이제 성관계를 할 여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또 이제 밖에 나가면 당연히 일상의 고민이나 중압감이 없어지니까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이성을 만나고 또 성관계를 할 수도 있겠죠. 저는 반드시 성관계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물론 하면 좋다는데 만약에 안 하더라도 전후에라도 살 수는 있다고는 봐요. 같이 아이를 키우고 가정을 꾸리고, 물론 되게 위태롭고 그 얇은 끈이긴 하지만 그거라도 지키는 게 부부로서의 의리를 지키는 게 아닌가 생각은 듭니다.
성관계를 안 하는 그 사실에 집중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왜 못하는가에 대해서 좀 진지한 대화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왜 안 해줘라고 한두 번 얘기를 했다가 그래도 이제 안 해주면 아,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나 하고 지레 이제 겁을 먹고 그럼 또 자존감이 내려가죠. 그래서 이게 갈등의 골이 더 깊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실제로 뭐 다른 쪽에서는 하고 싶지만 뭐 이게 어떤 외부적인 요인, 뭐 피곤하다라든지 혹은 뭐 갱년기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좀 허심탄회하게 터놓고 얘기를 하는 것에서부터 해결을 할 수 있고, 그게 안 되면 결국은 살아가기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성관계라는 그 하나의 문제보다 좀 더 본질적인 부분으로 문제를 생각을 하시고 얘기를 해보시고 그런 태도를 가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